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해피바이러스입니다. <laughs> 금방 지금 영상 계속 찍고 있는데요. 너무 말을 빠르게 하면서 영상을 찍고 좀 목소리를 크게 해서 찍었더니 지금 입이 마르네요. <laughs> 네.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. 법륜스님의 희망편지 중에서 그 카카오 스토리에 올라와 있는 내용입니다. 대화의 기술 읽어드릴게요. 대화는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. 듣는 게 좋다지만 건성건성 듣는 것은 듣는 게 아닙니다. 끝까지 듣는 것보다 잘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나와 다른 상대를 인정하고 이해하는 바탕 위에서 들어야 합니다. 잠시 듣더라도 이해가 필요합니다. 상대를 이해한다고 해서 상대가 옳다는 뜻은 아닙니다. 남편이 술 먹고 오는 게 뭐가 옳아요? 하지만 틀렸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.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다. 습관이 되어 그렇구나. 헤아리는 마음이 이해입니다. 이해하고 시작하면 소통이 됩니다. 네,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대화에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고 듣는 거. 정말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듣는 거. 항상 저 사람이 말하고 있으면 내가 무슨 말을 할까? 그거 지금 계속 머리 굴리고 있고, 아니면 딴 생각하고 있고. 듣는 거 정말 안 돼요. 행복학교 할 때, 법륜스님과 함께하는 행복학교 할 때도 저희 그 프로그램 중에서 그대 듣기라는 그런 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 그 시간 할 때 저는 <laughs> 너무 긴장돼요. 제가 진행하는 사람이 긴장을 하고 해서 그런지 좀 수업이 좀 매끄럽지가 못하다 이런 느낌이 제가 매번 할 때마다 들거든요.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, 대화의 기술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입니다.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면 어떨까 싶네요. 여러분, 해피바이러스였습니다. 건강한 하루 되세요.